오늘 알려드리는 간해독 음식만 아신다면 간암 걱정 없습니다. 끝까지 영상 확인하시고 건강한 정보 얻어가세요. 쉬어도 피곤하시거나 겨울철 감기를 달고 사시거나 코피가 아무 이유 없이 나거나 소화가 잘 안되는 증상이 있다면 아래 소개해드리는 음식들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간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사망 원인 중 10위에 해당합니다. 특히 술을 마시지 않아도 지방간 질환이 21세기 가장 흔한 간질환으로 알려져 있다고 해요. 간은 인체에서 가장 큰 내장기관으로 약 1.5kg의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간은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는데 특히 해독작용, 면역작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은 알코올, 약물, 환경독소 등 다양한 독소를 제거하고 영양소를 저장하며 대사 과정에 깊이 관여합니다. 간은 다양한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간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간은 증세가 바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증세가 심해진 후에는 이미 치료 시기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간 건강을 유지하는 올바른 식습관이 필수입니다. 그럼 어떤 음식이 간해독에 효과적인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녹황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녹황색 채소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간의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이들 채소에는 글루타티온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간세포를 보호해요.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간 건강이 더 좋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간의 염증을 줄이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줘요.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매일 견과류를 섭취하는 사람들의 간효소 수치가 낮아졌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스트로베리 등 베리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과일은 간 세포를 보호하고 간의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해요. 연구에 따르면 베리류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간질환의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을 제공하며 간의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올리브 오일의 폴리페놀 성분은 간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이탈리아의 한 연구에서는 지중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이 간 건강이 더 좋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간해독에 매우 효과적인 음식 중 하나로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 마늘을 섭취하면 간의 독소 제거 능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여섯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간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커큐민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질환의 진행을 늦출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어요. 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필수적입니다. 영양학 전문가들은 간 해독을 위한 음식은 단순히 특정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또한 알코올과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고 설탕이 많이 포함된 탄산음료, 에너지 음료, 케이크, 쿠키, 사탕 등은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덧붙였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이 간질환의 위험이 낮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지중해 식단으로는 신선한 과일, 채소, 통곡물에 건강한 지방인 올리브유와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과 렌틸콩, 병아리콩 등 콩류를 중심으로 구성된 균형 잡힌 식사 방식입니다. 이는 건강한 지방과 다양한 채소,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녹황색 채소, 견과류, 베리류, 올리브오일, 마늘, 강황 등은 간해독에 효과적인 음식들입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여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이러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